치지 말까?
와,
아니 뭐 형님 동생 좀 못
야, 안테나 멋지네. 어? 안테나 멋져. 이 밖에 나는 이 카메라가 하는 방송 그 장면이야. 와.
정차 우리 게임 끝났지?
카메라 저거 좀 치워야 돼. 아, 좀 그만. 야, 저거 좀 모아야 되나?
아이고.
아니, 저런 씨.
십 점, 십 점.
왜?
야, 전부 김동희.
아니, 일등 말고.
김동희 어딨나?
그래. 조용히 이리 무리해가 일하겠나?
야, 민태야. 코. 코. 나 맡겼나?
땡땡.
해도 못 가요.
진우가 한 개 더.
아니다. 내가 하나 들고 왔더라.
뭐라노?
하나 네가 들고 왔더라고.
안 들어갔다.
들고 왔다니까.
안 가갔다니까 그래.
아니 없어.
내가 가가면 가갔다니 이 사람아.
그러니까 없다니까.
그럼 나 모르지. 그럼 내보고 가갔다.
아니 아니 그걸 나한테 줬는데 보니까 없더라니까.
그럼 내보고 하면 안 되지 이 사람아.
형님, 만행님 콕 하나가 없어요. 하나가.
그럼 모르지 그럼 내가. 그래, 내보고 라면.
아니 그거 진짜. 아니 맡겨가지고 내한테 했는데 보니까 없더라니까.
그럼 내보고 라면 그래.
아니 그러니까 없어.
난 안 받았는데.
없다니까. 없는 걸 내가 어떻게 해. 없다니까. 없어 없어. 폭이 없어.
야, 네가 보관했는데 네가 없어지면 네 책임이지.
아니 보관한 게 아니고 여기에 넣어놨다니까. 없어.
그래.
폭이. 폭이 없다니까.
아, 그럼 만원이만 이야기하던가.
한 통을 누가 두고 갔어.
그럼 누가 들어가면 찾아내야지 내보고 라노.
아니 그걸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고 그거를.
그 왜 나한테 안 주냐고 임마. 웃기네 그거.
아니 진짜 진짜 공부만 해놓고 지금 내가 뭐.
니 처음에 야, 니 말을 임마. 내보고 민태 니가 가갔잖아 이러면 안 되지.
아니 그거 내가 없는데 어떻게 하냐.
진짜 웃기네.
괜히 맡겨가지고.
어, 들어가리.
아니 콕 하나 안 들고 갔나니?
안 가갔다니까. 가가면 가갔다니 이 사람아.
와 씨. 폭이 없다 폭이. 폭이 있으면 주지.
아니,
폭이 없어. 아니 내 통을 받았는데 폭이 없어.
그 진우가 진우가 네가 보관을 하지 말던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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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다.
내 보고 그러면 뭐야 너?
케이비비다 케이비비.
어?
아니 괜히 씨 여기만. 아니 마랑님이 들고 가기 힘들다 그래서 내가 해준 거야.
그 나, 나하고 얘기하면 니하고 만회만 얘기해야지. 나는 돈 주고 네 개를 받아야 되잖아. 없어지는 내 보고 그러면 뭐야 너? 내가 가갔나?
일단 폭이 없다. 일단 폭이 없다. 일단 폭이 없고 나는 나는 폭이 없다 지금.
만회만 이야기를 만회만. 아니 아래 또 시켰잖아.
누가 들고 왔어.
아까 내 닦을 때.
줬는데 형님한테 여쭤봤자 형님 콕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다니 그 가져갔겠지 했는데 보니까 한 통이 비어요.
아니 내 이야기는 아까 내가 묵길래 주안에 있다 이거 가져왔잖아. 아예 안 가져왔어.
한 통이 비어.
너가 가가면 아니 니거 얘만 들어봐라.
아니 근데 보니까 네가 여기에 한 통이 있더란 말이야. 여기에 한 통이.
그거 원래 내 쓰던 거야 이거 이 사람아.
아 근데 없어.
내 쓰던 거.
그러면 없어.
그럼 내 쓰던 거야 이거. 이거 몇 개인데 이거.
뭐, 뭐.
있나? 니 콩, 콩 있을 거야, 이거.
예.
콩 있으면 뭐, 니거 먹겠지.
가왔으면 가왔다 그지.
아니 그래 없어 지금 한 통이 비어.
그래. 내가 뭐 비닐을 뺏기나 뭐.
니 가방에, 니 가방에는 원래 콕에 니가 착각하고 있는 거야, 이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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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은 내가 한 내가
니 원래 콕이 몇 개, 니, 내 넣을 때, 니 콕이 두 개가 있더라고, 통이.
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내가 고기 콕을 내가 하나 갖고 왔거든. 한 통을 가져와서 내가 넣어놨다고 한 통을.
그, 니, 니 안 가방에 통이 몇 개 있는데?
지금 몇 개 있는데 니 가방.
하나밖에 없어. 이게 내 거라니까 이게. 이게 이게 내 거야. 내가 쓰던 거라니까 이거 지금 내가 쓰던 거야.
아, 그럼 너 알아서 해라.
이게 어딨어? 아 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어, 들어가래. 아씨. 와, 보관시켜놓고 씨. 뭐, 꼭 하나 없어지고 와, 내 진짜 씨.
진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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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진우, 이거는 내 잘못은 하등 없는 거다. 어? 내가 한 개 손해볼 일도 없고, 나는 돈 다 줬고,
그래. 알았다, 알았다. 내가 갖고 와라 그래. 아.
니가
보관은 내가 잘못이지. 그냥 갖고 와라.
그럼 니 이거 뿌리가 새거 없나?
됐다, 됐다, 됐다.
아니 마 됐다 아이고.
없어, 됐다고. 그냥 가져가.
아니지 그러면 안 되지. 열, 열 받아야지. 오 원짜리를 돈을 주는데.
몇 개 모자란데?
어?
몇 개 모자라냐고. 빨리 봐라, 몇 개 모자라냐고. 봐라. 하나. 모자란 내가 하나 줄게. 다음에 와서 줄게, 내가. 그럼 되잖아. 공을 맡겨놔가지고, 씨. 슛도 또 없어져가지고, 씨.
여기 잘 보내래. 명기 잘 보내래.
여기 결정 나야 끝나는 거지.
민태야, 명기 잘 보내라.
한 개, 한 개 모자라.
명기 잘 보내라.
어, 들어가리.
내가 다음에 와가지고 한 개 줄게.
나 아까 두 개 주웠다.
들어왔다고.
어, 저 끝에 가서 두 개 주웠다.
아니, 뭐, 괜히 막, 내만 뭐, 이상한 놈 되보네.
아,
누가, 누가 싸, 누가 사왔는지 찾아내야지.
야, 그걸 어떻게 찾냐? 어? 그걸 찾을 수가 없잖아.
아, 그래, 진우가.
어?
나는 막, 난 돈을 줬는데, 민태야, 내, 내 이자부터 니 세 개만 가가라.
그걸 찾을 수가 없잖아.
이거 말이 안 되잖아.
야, 야, 마. 어디로 가고?
야, 나는 어?
야, 또, 야, 야, 됐다.
만원이 맡겨놓은 거 그거, 그거밖에 없어. 근데 한 통이 없어.
어디로 가고?
네 말대로.
준이야. 어디로? 메아리. 메아리.
찾아.
집에
진짜 지금 맡겨놓고 씨, 뭐
우리 이점.
이거는
저 뭡니까? 인 됐나? 몇 대 몇인데? 아, 상호 저거 씨, 아까 나하고 할 때는 씨, 한 완전 몽골인데 저거.
십육 점.
얘를 이 형님이 나한테 한 준 건 맞아요. 그래서 내가 내가 왜냐면 내 한 통을 내가 왜냐면 새거 한 통을 갖고 왔거든. 그래서 다섯 개가 있었어.
자,
그래, 그러니까 이제 네 개, 그래갖고 형님한테 형님 네 개 통 찾아. 자, 그래서 이제 있다가 보니까 네 개밖에 없어.
삼 등 만원이 삼 등.
우리가 이 등이가, 아, 삼 등이가. 아, 이 등 있으면 일 등 아니야.
그 다음 일 등. 아니, 아니.
자, 동기야.
괜히 보관만 해놓고
수고했다.
받아야지.
어, 안 하네.
상대팀.